광명을 선택하는 순간부터 나의 운명은 정해졌던 것 같아요. 도저히 답이 없었어요. 그래서 한 시간 죽고 나서 느낀 거는, 와, 목요일은 광명보다 다산이구나. 와, 이거 이제는 미친 듯이 타야겠구나. 사나이님들 안녕하세요. 아스팔트사나이입니다. 오늘은 삼월 육일 목요일이고요. 지금 시간은 일곱 시 오십일 분입니다. 자, 오늘은 목요일이니까 어, 조금 기대를 걸고 활기차게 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어, 아까 전에 두 개의 콜을 못 잡았어요. 아, 안 잡았어요. 왜냐면은 상현동, 상현역 가는 게 있었고, 그 다음에 여기 대장동 가는 게 있었는데, 제가 계속 그거 전화로 뭐 좀 할 게 있어가지고 그것 때문에 콜을 못 잡았는데 조금 아쉽긴 하지만 괜찮습니다. 지금은 그거 끝내고 나서 바로 콜이 떠서 일단 잡아버린 콜이 있습니다. 어, 여기 백운호수에서 그 개봉동 가는 걸 잡았고요. 개봉역 쪽이다 보니까 저번에도 이 아파트 간 적이 있어가지고 여기선 바로 구로 쪽 라인으로 넘어오는 방향, 아니면 광명사거리 쪽으로 가는 방향 두 가지를 고민할 건데, 첫 번째는 구로 쪽으로 넘어갈까 하고 있습니다. 생각만. 그래서 도착해서 딱 바로 반경을 켰을 때 삼 킬로미터 안에 괜찮은 콜 있으면 바로 잡고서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지금 한 삼십육 분 정도 찍히는데 도착하면 한 네, 여덟 시 한 사십 분 정도 되지 않을까 싶은데 한번 요걸로 스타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나이님들, 어, 오늘의 목표는 순수익 이십오만 원인데, 어, 원래 목표 금액은 이십오만 원인데 어저께 조금 아쉬웠거든요. 일단 이십오만 원 잡고 하지만 기회가 된다고 하면 이십칠, 팔만 원까지도 한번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우리 같이 여행 떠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해 주시면 너무너무 감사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콜로 구로 개봉동으로 갑니다. 함께 가시죠. 고고! 신호 바뀌었다. 유후! 네, 아스팔트사나이입니다. 어, 지금 시간은 여덟 시 삼십팔 분이고요. 여기 개봉동에 도착을 했습니다. 어, 출발하자마자 저희 동네 오 단지를 경유해달라고 해가지고 알겠다고 했는데 오천 원 받았습니다. <laughs> 자, 오천 원은 받았고 지금 콜이 올라온 걸 봤는데 가산 디지털 단지에서 수원 이이동 광교 쪽 있잖아요. 거기 가는 게 법인콜이 사만 원에 빠지네요.
선을 넘네?
음, 법인콜이 사만 원에 빠진다 라는 게 지금 여기 금액대라는 건데, 아, 저는 구로보다는 오늘은 살짝 광명 쪽이 조금 땡기거든요. <laughs>
죽기 딱 좋은 날씨네.
근데 지금 콜 올라오는 거 보면 구로에서 조금 많이 올라오긴 해요. 아무래도 목요일이다 보니까 목요일 여덟 시 사십 분 정도 되면 아무래도 어 일 차 끝난 상황 정도 되니까 올라오는 게 맞다라는 생각은 들지만, 나는 왜 이렇게 광명이 땡기는 건지. 이러면 안 되는데 오늘의 선택은 광명 사거리역입니다.
남자는 뭐? 자신감!
네, 아스팔트사나이입니다. 지금 시간은 아홉 시 삼십오 분이고요. 저는 한 시간을 죽었습니다. 어, 정말로 제가 여기 광명을 선택하는 순간부터 나의 운명은 정해졌던 것 같아요. 와, 콜이 계속 가산에서만 올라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도저히 답이 없었어요. 그래서 한 시간 죽고 나서 느낀 거는, 와, 목요일은 광명보다 다산이구나, 광명보다 가산이구나 라는 걸 느꼈습니다. 자, 저는 여기서 지금 용인 능평 가는 콜을 잡았고요. 어, 금액은 조금 아쉽긴 한데 그래도 운행시간 대비 괜찮아 가지고 일단은 가려고 합니다. 그래서 능평 가면은 어제도 능평을 갔지만 능평 쪽도 있고 뭐 신현리도 있고 아니면은 분당 서현까지도 나올 수 있어서 그렇게 오면 될 것 같고요. 어, 제가 한 시간 동안 죽으면서 다른 콜도 놓친 것도 있고 하긴 했지만, 어, 제가 느낀 거는, 와, 이거 이제는 미친 듯이 타야겠구나. <laughs> 어, 뭐, 째, 째고 뭘고 뭐 없어요. 그냥 무조건 타야 됩니다, 이제는. 자, 지금부터 겁나 빠르게 열심히 타보도록 할게요. 사나이님들, 두 번째 콜은 용인 능평으로 갑니다. 함께 가시죠. 고고. 네, 아스팔트사나이입니다. 지금 시간은 열두 시 이십이 분이고요. 여기 도착을 했습니다. 지금 여기 며칠 전에 왔던 곳이어가지고 일단은 빠르게 번화가 쪽으로 나가야 됩니다. 여기도 능평 안쪽이기 때문에 조금 빠져나가서 오포 쪽, 신현리 쪽으로 빨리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빨리 가보시죠. 어, 여긴 너무 안쪽이야. 콜이 안 나와. 네, 아스팔트사나이입니다. 지금 시간은 열 시 삼십육 분이고요. 광주 신현동까지 나왔는데요. 여기서 바로 서현동 넘어가는 길에 여기서 콜이 떠가지고 바로 잡았습니다. 광교 들어가는 콜이고요. 손님하고 거리는 일 킬로미터 떨어져 있어서 지금 거의 다 왔습니다. 요걸로 해서 광교로 들어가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아까 전에 그 광주 신현동에서 그 수원 정자동 가는 게 콜이 있었는데 그 거리가 있어서 안 잡았는데 생각해보니까 제가 라이딩 해보니까 십 분도 안 걸리는 거리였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 조금 아쉬웠는데 바로 그거 놓치고 요거 잡았으니까 뭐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사나이님들 이번에는 광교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고고.
네, 아스팔트사나이입니다. 지금 시간은 열한 시 십 분이고요. 여기 광교에 도착을 했습니다. 어, 여기가 사십 단지여가지고 조금 안쪽이긴 한데 뭐 괜찮습니다. 라이딩에서 상현역까지 한 오 분이면 나가니까 콜을 한번 보면서 괜찮은 거 있으면 바로 잡고 라이딩을 쏘겠습니다. 지금 아까 한 시간 죽은 게 조금 타격이 크네요. 근데 시간대가 열한 시가 넘어서 마땅히 콜이 받쳐줄지도 의문이긴 합니다. 잡았다. 저는 여기 상현역까지 나왔고요. 어, 여기서 바로 콜이 떠가지고 잡았습니다. 손님하고 거리는 육백 미터고 여기가 어디 가는 거냐면은 원천동 광교 더샵 여기 앞이죠. <laughs> 요거 동네 콜 하나 잡았습니다. 어차피 콜이 없는데 동네 콜이라도 하나 더 타고 있어야겠죠? 자, 그럼 동네 콜 하나 뿌시러 가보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고고! 어우, 추워라. 네, 아스팔트사나이입니다. 지금 시간은 열한 시 이십구 분이고요. 저는 여기 원천동에 도착을 했는데요. 바로 여기 삼백 미터 앞에서 부평 가는 게 오만 얼마에 떠서 눌렀는데 눌렀는데 안 잡혔어요. 아, 너무 아깝네. 아, 진짜 아깝다. 지금 송전이 삼만 오천 원, 광주가 삼만 원, 분당동 장안타운 이거는 이만 오천 원 너무 싸고, 아, 너무 아깝다 진짜. 방금 탄 것처럼 십 분 이내로 타는데 막 이만 원 넘는 것들로만 계속 연계해도 나쁘진 않거든요. 일단 여기서는 매탄동 방향으로 조금 나가면서 콜을 잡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영통도 있긴 한데 매탄동을 한번 노려볼게요. 됐다. 잡아. 네, 아스팔트사나이입니다. 저는 어, 여기서 바로 콜을 잡았습니다. 송파 장지동 가는 콜인데 결과적으로는 위례 쪽이긴 한데 초입 부분이어가지고 바로 송파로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 콜을 잡았고요. 손님은 바로 이 아파트에 있어가지고 삼백 미터? 이렇게 조금 돌아가긴 하지만 삼백 미터? 요걸로 해서 일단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운행 시간은 짧게 걸리는 것 같으니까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송파 장지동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고고! 네, 아스팔트사나이입니다. 지금 시간은 열두 시 십사 분이고요. 지금 저는 여기 도착을 했습니다. 도착은 했는데 조남동 이거 잡자. <laughs> 바로 잡았어요. 이게 아, 어디서 뜬 콜이냐? 창곡동? 어, 바로 여기 먹자 라인에서 뜬 콜이네요. 여기 창곡동이라는 곳에서 뜬 콜이고 손님하고 거리는 일 킬로미터, 일 점 삼 킬로미터 떨어져 있네요. 어디 가는 거냐면은 시흥 조남동 가는 콜이거든요. 아, 조남동 내가 잘 가지도 않지만 여기 없으면은 광명이나 안양으로 들어오면 되거든요. 운행시간 삼십 분이면 가니까 요걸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는 뭐 다른 콜들도 더 있기는 했는데 다 저쪽 송파 쪽으로 나가야 돼요. 어, 모든 콜들이 다 저쪽 그 장지동이나 아니면은 가락동이나 송파 그쪽에서 뜬 콜이기 때문에 라이딩해서 가서 뭐 콜 잡고 요것보다는 요렇게 해서 가까운 데 있는 콜 잡고서 바로 연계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사나이님들, 그러면 이번에는 시흥 조남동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함께 가시죠. Go go! 어우 추워. 네, 아스팔트 사나이입니다. 지금 시간은 열두 시 오십 분이고요. 저는 여기 목감 조암동에 도착을 했습니다. 지금 이제 거의 지금 한 시가 다 됐기 때문에 콜은 이쪽 라인에는 거의 희박하다고 봐야 될 것 같고요. 저는 여기서 일단은 광명 쪽, 광명역 쪽 있잖아요. 고, 그 케이티엑스? 그쪽으로 라이딩을 하면서 그 석수동이나 아니면은 뭐 그쪽 라인으로 발달, 아, 박달동 <laughs> 발음도 안 되냐, 박달동 쪽으로 한번 보면서 빠져나가면서 콜을 한번 잡겠습니다. 아, 좀 전에 제가 여기 말고 광명 쪽을 찍어보니까 거기서는 뭐 호계동 가는 곳도 있었고 저희 바라산로, 저희 집 쪽 가는 콜도 있긴 했었는데 지금은 없지만 할 때 그래도 여기보단 그쪽이 더 낫겠다라는 생각이 드니까 뒤도 안 보고 빠르게 탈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나이님들, 오늘 목요일이어가지고 솔직히 조금 기대를 하긴 했었어요. 근데 제가 아까 전에 선택, 첫 번째 콜 타고 나서 선택을 너무 잘못해가지고 구로로 갔었어야 되는데, 구로나 가산 디지털 단지로 갔었어야 되는데 광명사거리 역쪽으로 가면서 철산동으로 가면서 아, 거기서 한 시간 죽은 게 너무 아깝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은 대리할 때 한 시간 죽으면은 그게 우리가 운전하면 얼마야. 아 참나. 암튼 그게 제일 아쉽지만 그래도 그 이후부터는 정말로 열심히 계속 타고 있고 연계로 위주로 계속 타고 있고 지금도 아직 끝났다고 생각하진 않고요. 여기서 계속 빠르게 나가가지고 추가로 두세 콜 정도를 더 탈 수 있는 상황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사나이님들, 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목표 금액을 찍도록 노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나이님들, 어, 추가 콜 타게 되면은 제가 스샷으로 남겨놓도록 할게요. 사나이님들, 오늘도 이렇게 오셔서 시청해주셔서 거모동을 갈까? 잡았네? 거모동 가도 되나? 이거 쉽지 않을 것 같긴 한데.
아, 그래요? 그럼 그냥 취소하고 그냥 네.
네, 이거 취소하시고 이거를 콜을 부르실 때 탁송으로 부르세요.
네. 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어, 방금 잡은 콜은 탁송 콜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저는 콜을 이걸 뺐고요. 제가 다른 콜을 하나 잡았는데 요것부터 스샷으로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사나이님들, 다시 한번 오늘도 이렇게 오셔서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오신 김에 구독, 좋아요, 댓글 남겨주시면 더더욱 감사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오도록 할게요. 끝까지 함께 가요. 안녕. 고고. 어우 추워.
Yeah.